아들, 오늘은 피파4 공식 경기 랭킹에 올라있는 240급여 7, 800억대 스쿼드 한번 살펴보자. 다른 금액대의 영상처럼 700억에 맞춘 스쿼드를 다양하게 찾아오고 싶었는데 급여가 230에서 240으로 바뀌면서 잘 사는 팀들이 전체적으로 더 강해지는 바람에 예전과 다르게 700억대 이하의 랭커 스쿼드를 찾기가 너무 힘들더라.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다양한 스쿼드를 보여드리려고 조금 가격 범위가 차이가 나는 스쿼드들도 준비했다. 공격 랭킹에 만든까지 나오는데 그 스쿼드를 전체적으로 다 봤는데도 7, 800억 스쿼드에 240급여를 맞추고 랭킹에도 들어있는 스쿼드들은 거의 이 스쿼드들이 전부더라.
급여 인상 이전에는 500억으로도 대한민국이나 뮌헨, MC 단일팀 랭커들이 생각보다 많았는데 이제 정말 저예산으로 랭킹에 드는 것이 실력자들도 쉽지 않나 보네요.
많은 스쿼드들을 준비하지 못했지만 공격 고수들이 체감도 높은 선수들로 짜고 공격 랭킹으로 성능을 증명한 이 스쿼드들 중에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점차 더 새로워진 240급여 맞춤 스쿼드를 준비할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